붙어야지. 압박을 줘야지, 압박을. 치고, 자, 이제 원 치고 들어가라고. 원 치고, 자, 상대 보고. 그러면 그걸 싸워봐. 들어가지 말고. 민규야, 들어가지 말고 그걸 싸워봐. 그걸에서만 싸워. 들어가지 말고. 네가 얼마나 붙은가 보자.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앞뒤로 움직여야지, 앞뒤로. 다리가 앞뒤로 움직여야지. 다리가 굳어져 있잖아. 다리가 살짝씩 움직여야지. 그렇지. 다리가 움직여. 다리가 움직여야지, 다리가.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리가 움직여야지. 들어가지 마. 그래서 원투. 원투. 자, 이렇게. 들어가지 마.
이거는 내가 전에 사이드 이제 안 통한 걸 아니까.
상춘도 있잖아. 아니까 상춘도 이렇게 맞았잖아. 나도 아까 밑도 맞았잖아. 그걸 싸우면서는 형한테 이기가 힘들어. 이걸 싸우면 힘들다고.
얘가 전에 해본 기억이 있잖아요. 여기가 강한 걸 알아.
자, 이번에는 네가 많이 봤잖아. 상추 많이 맞지, 상추 같이 들어가 봐라고. 원 치고 들어갔다가 계속 붙으라고. 떨어지지 말라고. 그게 나은 거지, 이게 나은 거지. 한번 해봐.
지금 이게 제대로 하는 게 툭 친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나도 상추 아까 많이 맞았잖아. 얼굴 맞아가지고. 배 막으려고 하니까 얼굴 맞아야지. 얼굴 막으려고 하니까 배 맞아.
빨갛고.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에 살 전에보다 더 움직이는 거예요.
들어가봐. 들어가. 들어. 아니, 이럴 때 뭐 그런 게 있잖아. 들어가 붙어야지. 그렇지. 더. 글러브가 붙을 정도 붙으라고. 글러브가 왜 떨어져 있냐? 상대 글러브가 붙을 정도로. 상대 글러브가 붙을 정도로 붙어야지. 붙여! 더 붙, 그렇지. 가까이 붙여, 이제 이거야. 그래. 떨어지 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물렸잖아. 그래. 그냥 들어간 게 아니야. 누르면 안 돼. 누르지 마라. 전진.
그래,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다리 조심하면 돼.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1분까지. 호흡, 호흡. 할게. 채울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민규야, 붙으라는 게 상대 글러브하고 같이 붙을 정도 붙으라는 소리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된다고. 치고 상대 글러브까지 붙여라고. 어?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봐, 이번에. 힘드니까. 말아서 최대한 이제 가드를 집중하다 하면서 천천히 말하는데 지금 힘이 빠져갖고 안 되면 가드를 하고 최대한 단단해져야지. 시작. 남은 거 할 수 있어. 채우면 돼, 채울 수 있어. 그렇지. 힘들면 이렇게 가리는 거야. 빈틈은 중요하지. 그렇지, 가리고. 때리는 거 집중하다 또 마지막 잘 봐야 돼, 니를 앞을. 앞을 나를 봐, 나를.
그렇게, 그렇게 천천히. 때리는 게 먼저야. 때리고 나 붙일 거 먼저야. 붙인 다음에 때리라고. 그냥 금방 그냥 들어갔잖아. 반대로 하고 있잖아, 지금. 반대로 하고 있다고. 천천히. 상대가 마음에 빨리 밀려 딱 니 복싱만 하면 돼.
오케이, 다음 타임.
아, 너무
아니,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호흡하고.